내일은 수도권을 제외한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새벽에 충청이남 서해안부터 비가 시작돼 낮에는 그 밖에 충청이남 지방으로 확대되겠고요. 밤에는 강원 영서남부와 강원 영동 지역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릴 비의 양을 보시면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20에서 60mm, 많은 곳은 제주 산간을 중심으로 80mm 이상의 꽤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남부지방에 10에서 40mm, 충청과 강원도에도 5에서 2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강원 산간 지역에는 1에서 5cm가량의 눈이 내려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현재 하늘 모습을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흐린 모습입니다. 내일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대체로 흐린 가운데 차츰 비가 내릴 텐데요. 중부지방에는 내일 새벽까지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아침까지 대부분 지역에는 짙은 안개가 낄 것으로 보여 내일 아침 출근길 안전운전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서울 7도, 춘천 6도, 대구 9도로 시작하겠고요. 낮 최고기온 서울 12도, 전주와 대구 13도로 오늘보다는 조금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된 서해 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의 날씨입니다.